네, 안녕하세요. 영윤사모의 영성일기 윤영윤 사모입니다. 우리는 왜 일하는가 라는 주제로요, 어, 두 번에 걸쳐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울고 싶은 날의 은혜라는 책에요, 이런 제목의 글이 나와요. 오늘 하루 충분히 사랑했느냐 물으신다. 어, 하루를 갈무리하는 저녁, 우리는 고단한 머리를 베개에 묶고 포근한 이불을 뺨까지 잡아당긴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한 가지 질문을 던진다. 오늘 하루 제 삶이 주님을 기쁘게 했나요? 우리가 던질 질문은 오직 하나면 충분하다. 오늘 하루 충분히 사랑했는가? 십자가의 성 요한은 말했다. 하루를 보내고 저녁을 맞았을 때 그날의 삶은 우리가 행한 사랑으로 평가받는다. 지난 온 하루를 돌아봤을 때 우리가 무엇을 했는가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 그 일을 어떻게 했는가가 더 중요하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일이 있습니다. 어, 꼭 돈 버는 일만 말하는 게 아니라요. 어, 가정에서, 직장에서, 아니면 교회에서 각자의 역할이 있고요. 맡겨주신 일이 있죠. 어, 그런 일을 어떤 자세로 왜 해야 하는가, 어, 이걸 감동 주신 내용을 중심으로요, 요셉의 삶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요, 일을 대하는 태도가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라는 겁니다. 장사의 신이라는 책이 있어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책인데요. 이 책은 일본의 이자카야를 이백 개를 만들고요, 모두 다 성공시킨 우노 다카시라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어, 하나도 성공시키기 어려운데 어떻게 이백 개나 다 성공을 시켰나, 이 일을 대하는 자세에 대해서 나와요. 어, 되게 배울 점이 많이 있지만 저는 대표적으로 딱 세 가지만 뽑자면 이런 겁니다. 우선 첫 번째, 가게를 여는 이유가요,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내 가게에 오는 사람들이 오늘 하루의 피로를 풀고, 어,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본인부터 행복하게 일을 하는 거죠. 두 번째는요, 나 외에는 다 손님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일을 하면서 손님에게는 잘하는데요, 같이 일하는 사람에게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나 외에는 모두가 다 섬기고 잘해야 되는 사람이다 라는 자세로 그렇게 일을 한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요, 가장 천한 일은 본인이 해야 한다는 거예요. 화장실 청소나 쓰레기 버리는 일 같은 거, 다른 사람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어, 자신이 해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본이 되어야 누군가가 믿고 따를 수 있는 사람이 된다라는 겁니다. 섬김의 리더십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저도 이 세 가지 자세를 늘 잊지 않으려고 해요. 저는 이제 교회 사모니까요, 저한테 적용해서 첫 번째는 우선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 식구들이 하나님으로 인해 행복했으면 좋겠고요.
어, 그래서 저도 행복한 마음으로 교회에 옵니다. 두 번째는요, 나 외에는 모두 다가 섬겨야 할 사람이라는 자세로요, 특별히 우리 교회에 있는 부교역자분들이나 봉사자분들에게 함부로 막 지시하거나 하지 않고요, 더 잘하고 섬겨야 된다라는 자세를 갖고 있죠. 세 번째로는요, 어, 다른 사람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 뭐 교회 청소나 뭐 어떤 화장실 청소 같은 거, 어, 그런 건 제가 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요새 이제, 어, 저희 집사님 한 분이 쓰레기 버리거나 막 이렇게 계단 청소 같은 걸 하셔가지고요, 아, 요새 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laughs> 들어가지고 좀 위기감이 들더라고요. 일을 할 때요, 그저 의미 없이 아니면 어떤 경제적 이유를 위해서 아니면 어쩔 수 없어서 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일을 어떤 자세로 하라고 하신 건가, 이 맡겨주신 자리에서 어떻게 사람을 섬기라고 하시는 건가, 이걸 바르게 새기고 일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요새 이제 성서학당이라는 프로그램을 유튜브에서 이제 배우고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가르쳐 주는 거예요. 레위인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요, 그 하나님의 일이죠. 히브리어로 샤레트라고 한대요. 그리고 그냥 일반 일을 하는 거, 그걸 그냥 비천한 사역이라고 표현하는데 그건 히브리어로 아바드라고 한다고 합니다. 근데 요셉이요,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로 일을 하잖아요. 근데 그 일을 샤레트라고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 일. 그러니까 아무리 천한 일이라고 해도 그것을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한다면 그 일은 샤레트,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죠. 근데 반대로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아무리 세상에서 인정을 받아도요, 그 일을 자기의 힘으로 아니면 자신을 위해서 한다면 그건 아바드, 그저 비천한 일에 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 나는 나의 일을 어떤 자세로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는 마음으로, 그분을 섬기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일은요, 샤레트, 바로 하나님을 위한 일입니다. 로렌스 형제가 아주 작은 설거지 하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했던 것처럼요, 우리도 아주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분을 섬기는 마음으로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만약 그렇지 않고 나를 위해서, 나의 영광을 위해 일한다면 그건 그저 비천한 일, 아바드에 지나지 않을 겁니다. 드라마나 영화에 주연도 하고 조연으로도 많이 나오는 배우 김지석 씨가 있어요. 아마 다들 아시는 분일 것 같은데요. 이분이 평소에 사람을 대하는 태도도 되게 인격적이고요. 한 프로그램에서 택배기사님을 위해서 이제 간식을 준비해 놓는 그런 모습이 나왔어요. 근데 대충 어떤 뭐 조금 과자 조금 넣고 음료수 조금 넣고 이게 아니라 과자 종합 선물 세트처럼 아주 다양하게 정성 들여서 준비를 하더라고요. 이걸 몇 년째 하고 있대요. 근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자신의 동네의 택배기사님이요, 여자분인데 아들을 데리고 다닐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저분들을 위해 뭘 할 수 있을까 하면서 그걸 준비하기 시작했대요.
근데 이 배우 김지석 씨도 너무 괜찮은 분인데 방송에 이 배우의 아버지가 같이 나왔는데요. 되게 아버지가 화제가 많이 되고 있어요. 아버지로서 아들을 참 인격적으로 대하시고요. 진짜 무릎을 탁 칠 만한 조언을, 훌륭한 조언을 해주시는 너무나 좋은 아버지시더라고요. 근데 이 아버지의 인터뷰를 보게 됐어요. 아드님이 택배기사님을 위한 간식을 준비하던데 어떻게 보셨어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버지로서 아들의 그런 모습이 참 고맙고 자랑스럽습니다. 그래서 아들들에게 이렇게 가르쳤다 그래요. 약자를 대하는 태도가 너의 인격이다. 그리고 이 아버지도 사업을 해서 번 돈으로 다가구 주택을 한 건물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해외에 계신 선교사님들이요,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마음 편하게 있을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한 달에서 세 달까지 편하게 계실 수 있도록 마련해 둔 거죠. 그리고 사십 대에 들어선 이 아들 배우 김지석 씨가 아버지에게 상담을 하는 거예요. 어, 아버지, 저는 더 인기가 많아지고 싶고 어, 더 부자가 되고 싶어요 라고 했더니요, 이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들아, 너는 이제 인생의 반환점을 돌아 내려갈 일만 남았다. 너만큼 많은 걸 이룬 사람도 드물어. 너를 부러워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니? 행복한 사람은 가진 걸 보며 행복해하고 불행한 사람은 없는 걸 보며 불행하다고 하잖아. 그리고 이 배우 김지석 씨의 진짜 이름이 김보석이거든요. 아들아, 보석 찾으려고 너무 애쓰지 마라. 너 자체가 보석이다. 매일매일 성장하고 다른 사람의 성공에 기여하는 사람이 되어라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어, 저는 이 말이요, 어, 정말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에게 하시는 말씀 같이 느껴졌어요. 근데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남을 잘 되게 해야 나도 잘 된다고요. 혼자 나만을 위해서 잘 되려고 하는 사람, 그 성공 오래가지 못합니다. 내가 복의 근원이 되어서 나를 통해 내 주위 사람이 잘 되고요, 행복하게 해야 하는 거예요. 직장에서 만난 사람들, 어, 우리 뭐 교회 식구들, 아니면 나의 진짜 우리 가족들에게도요. 그리고 지나가다가 우연히 만나는 사람들에게까지도요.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 뭐 노예로 살고 억울하게 감옥에 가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형통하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창세기 삼십구 장 오 절 말씀에 보면요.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고요. 감옥에서도 인정받을 만큼 일을 맡겨줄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나의 일로 인해서 내 주위 사람들이 복을 받고 나로 인해서 내 주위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거죠. 그런 사람이 복의 근원인 겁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일이 어, 나의 어떤 성공을 위해서, 나의 유익만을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내 일을 통해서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라는 것, 모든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바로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라는 것을 잊지 않으면서요, 우리가 복의 근원이 되어서 어, 나의 일로 주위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고 나의 일로 어, 주위 사람들이 잘 되게 만드는, 다른 사람의 성공에 기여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두 번째 시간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봬요. 안녕.